창에 너는 그거 찍을 때 말 안 해왔어. 네 목소리밖에 안 나와.
새끼, 나 때문에 그래도 15명 는 거야.
15.
<laughs> 나 때문에.
창원이, 그 봤냐? 창환이 갑작스러운 방문? 안 봤, 그것 봐야지.
안 봤어요.
그냥 그것 봐, 그것 봐야.
제가 너무 그 연출한 거요. 가갖고, 오늘은
그것 봐봐, 지금.
길중님네 집에 우연히 몰래 그냥 아무 연락 없이 방문했습니다. 그래갖고 똑똑똑 눌러요. 길중이 뭐냐?
이따 비라.
물티슈는 안 사오시고.
고기 구고 있어.
아, 물티슈 없냐?
아니, 나 그렇게 형수랑 고기 구워 먹으려고 <laughs> 연출이야.
응? 안 봐도 재밌는데? 그 <laughs> 말만 들어도.
오늘은 소나무 안 넣어요? <laughs>
그러고 끊으려 했는데 시간이 없다. 아, 주봉이야. 솔나무로 좀 끄라고.
창환이 그냥 가자, 얘들아. 저기서 끊어버려 했구만.
주봉이 전화할까?
잘 익네. 언제 익을까 해도.
콜랑 들어가면 맛있지, 확실히.
왜?
콜랑 들어가면 맛있어.
아, 형님 분위기가 맛있는 건 아니고요.
잘 하고 있어?
아니, 맛있어, 형도.
<laughs> 진짜로요?
진짜 몇 번
<laughs>
상호가, 맥주 한잔 먹자.
먹었잖아.
상호가, 놀지 말고 좀 맥주 좀 타야.
뭘?
일로 와, 같이 먹자, 상호가. 음료수 한 잔 줄까?
뭐가 돼 있어?
영수증 온다 했었는데 안 왔네?
이따 온다 하더라.
이따 온다고.
주봉아, 여기 범지 전화 받았냐?
좀, 지금, 이제 지금 작전 쓰고 있어, 그놈이.
올 때
응?
와이프 못 나가게 하시죠?
어?
그래갖고는 배 보러 간다고 그런다 하더라.
솔방울하고, 솔잎 좀 사갖고 와라.
어?
물 좀 따라 먹어.
저한테
아, 새끼야, 그거, 그냥 훈제
데리러 오라 했어요.
응?
데리러 오라.
하려고 결중에 해준다니까. 솔방울하고 솔잎 좀,
뭘 없는 것 같은데.
그래갖고 솔잎하고 솔잎.
아니, 물 한 병 사고 왔어.
물 없어? 그냥 물 그 안에 있어, 그냥.
솔잎 파란 거.
이거는 무조건 안 보고 없다, 이겁니다.
오다가 깨끗한데 좀 봐.
아, 이상한 뒤에
<laughs>
와.
있구만.
누구들 쓸까나, 쓸까나.
길가에 어디
<laughs> 뱅이다 하고 없어. 안 뱅인디.
이거 양념은,
범지랑 막.
거기 있어, 양념.
결중 형이, 형, 뭐 쳐?
어?
미원 치고, 뭐 치고,
이거 다 썰어요?
아, 그만해, 그만해.
미용 간장.
간장.
이거 통으로 구워도 맛있어요.
이따가 이제.
그만해. 그것도 많다.
많다.
그 만에야. 이거 먹어보면 한 젓가락 먹으면 없어.
그지? 내가 되면 없어.
확실히 가운데가 잘 익구만.
물 상호 해줬냐?
해 다.
예, 그렇지.
네.
아, 이거 양념 하라고 이렇게 상어 따로 사오신 거예요? 장갑도 없고요?
어.
야, 집게로 이러고 해.
그게 스킬이지, 이런 게.
간장도 있고.
야, 이 장갑 줄까? 한 켤레?
간장.
어?
형님, 이거 갖고 왔어요?
아,
아, 이게 줘?
안 남아가.
줘라.
참기름.
하나만 갖고 왔어?
한 켤레 줘?
내가 손으로 쫙 올려야지.
가만 있어봐. 아직 하지 말아봐.
하나, 그 간장 줘, 간장.
설탕인데?
어? 여기 있다.
설탕은 없어.
설탕이 없어요?
어.
설탕 안 쳐도 돼.
여기 간장, 봐봐. 얼마. 뜯어봐.
쳐. 그거 조금만 쳐.
줘.
그만 쳐. 그만 쳐봐.
고맙어요.
다 갖고 봐야지.
그 다음에 고춧가루.
저쪽으로 팍팍.
참기름 치고.
참기름.
그냥 부어보지. 손으로.
뭐 물어요?
됐다, 됐다.
이리 와요. 찌개도 끓이시려고 두부 사오신 거예요?
응? 안 끓여갖고 갖고 왔어. 형님, 그쵸?
예.
아.
응. 한번 끓여갖고 갖고 왔어.
이거 묻혀.
아, 또 좋다.
간장 들어.
이 맥주 타봐.
소주 아니고?
네.
소주 탔어. 소주 탔어. 맥주.
여기다 소주 탔어, 형님?
어.
야, 또 기발한 또 뭔 생각이 나오구만.
소주는 탔어. 뭐라고?
저기, 뭐냐?
아니, 이거 먹어도 되겠구만. 물소 먹이구만, 그미.
어? 저기 뭐냐?
어.
박정수 선수단에 나왔는데, 이 수육 있냐? 돼지고기 수육 삶은 뒤 맥주로만 삶아두마.
아.
내가 서 있은 게 나만 나오구만. 그 중에 엉덩이만 나오고.
응.
구도를 잘못 잡았어, 하나. 이쪽으로 좀 돌려야 돼.
아이. 이거 배고픈 게 튀기도 싫으면 성질나고구만.
다 했는데.
다 해버렸어.
형님, 끼어 계속 누가 폼이라도 나게.
폼이란다.
형님 장갑 갖고 왔어요. 끼시려고 끼어요. 면장갑 저.
면장갑 하나 껴요.
이게 없네.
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이게 없네. 지금 거의 고기 이제 막 구우셨어.
그거 먼저가 몇 시가?
네?
여기 그 성순의 집 있지?
몇 시가?
1시쯤은 가야죠.
성순의 집.
형,
1시쯤에 가야죠.
컵 어떻게?
뒤에 영산강
쳐봐.
고기는 안 부족한 건가?
어.
안 부족해?
응, 또, 도마 줘봐.
그 자전거 도로 그 성순의 집
도마
상한이하고 길중만 이만큼
옆에
칼 줘봐야.
넣으면 된다.
그런
아, 나도 넣어야지.
니는 둘 중이네.
어허.
그러니까 여기가 성순의 집이랑 그 못난이 공원이.
도마 칼 줘봐.
여기서 성순의 집이 보여.
형님, 거기서 끓으려고?
그 영산강 쪽에 되게 잘 해놓은 전망대 같은 게 하나 있거든.
괜찮아요.
이게 바람 불으면 날아가 버려, 이 사람은.
장아이 너는 2만 원 나한테 통장으로 나중에 보내.
여기서 지금 하고 있어.
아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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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자전거 라이딩 하시는 분들
보내라고. 어떻게 필요 없어.
야, 신고하게 신고하면 지금 경찰 오지.
2만 원 보내. 네. 우리가 다 받으면 돼. 23만 원 샀어. 5만 원 남았어.
그러니까 경찰 오면 다 집에 간다고 가야지. 다 여기 다 동네 사람들인데.
나와야.
이게 가만히 있어야.
지금 오고 있다더라.
나도 한 잔 먹어보자, 이씨.
아, 카메라 가리지 마라. 그 말이요.
자전거 타시는 분들 맛있다.
이번에 이놈 갖다 앞에 딱 갖다 놔. 콜라는 제로요, 하고.
근데 저런 콜라 샀대요?
제일 골라.
영수이 그냥 바로 알아본대요. 여기 전망대 있잖아요. 화장실 좋은 거 있는데.
여기는, 규리, 영승이랑 여기서 여기서 몇 번 만나고 그러냐, 나랑.
영승이는 타고 다니잖아.
만나고.
우동네.